자, 이번 문제는 세 점 ABC가 주어지고 선분 AC와 선분 BC 길이가 같을 때 상수 A 값을 물어봤다. 그렇다면 선분 AC인데 A점, 우리가 C점을 알려줬거든요. 그렇다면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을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만약에 A, B가 있고 C, D가 있다면 이걸 large A, large B라고 본다면 다시 한번 쓸까요? 지저분하네요. 자, B점이 있는데 B점의 좌표가 C, D야. 그러면 선분 AB 길이 두 점 사이 거리는 어떻게 구하죠? 공식이? 그렇지. X끼리 빼고 Y끼리 뺀 것의 제곱의 합이더라. X끼리 뺀 거, Y끼리 뺀 거의 제곱의 합의 루트 값이 두 점 사이 거리가 되겠네요. 공식 암기해 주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선분 AC 길이는 우리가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요? 그렇지. X끼리 빼고 또 Y끼리 빼면 이렇게 되네요. 그 다음 선분 BC는 X끼리 빼고 Y끼리 뺀 거의 제곱의 합의 루트 값과 같더라. 자, 그러면 뭐 루트 루트 양변에 있으니까 없애줘도 되겠죠? 그러면 얘는 완전 제곱식이네요. 얘 정리하면 4 빼기 4a 더하기 a제곱 더하기 1은 얘가 16 빼기 8a 더하기 a제곱인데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9가 되는 거죠. 아, a제곱 a제곱 없어져서 그렇죠. 지금 보니까 마이너스 4a 더하기 8a는 얘가 25, 그 다음에 얘가 플러스 5니까 마이너스 5가 되겠네요. 그래서 4a는 20이 되는 거니까 a 값이 얼마가 되더라? 네, 5가 되겠다.